립앤치크밤 3종 추천. 뷰티 유튜버 추천. 써봐야 하는 제품들. 바쁜 아침에 가방 속 화장품이 엉켜서 찾기 힘들었던 적 많지 않아? 외출할 때도 그냥 간편하게 매력을 유지하고 싶잖아. 그래서 내가 완전 강추하는 게 있어. 바로 아임미미 펩 멀티 밤 003 포즈야. 이거 하나면 진짜 여러 메이크업 아이템 필요 없어. 크림, 밤, 스틱 타입이 다 모여있어서 바쁜 하루에도 간단하게 매력을 유지할 수 있거든. 손쉽게 빠르게 사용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 나처럼 바쁜 너한테 딱이야. 지금 당장 이걸로 일상의 매력을 더해봐. 진짜 후회 안 할걸. 매트한 무스가 핑크의 마법을 입었어. 입술에 바른 립스틱이 금방 사라져서 짜증났지? 그리고 원하는 핑크 색상 찾느라 고민했잖아. 근데 있잖아. 머지 블러리 립 무스를 쓰면 그런 걱정은 싹 사라질걸? 매트한 피니시로 하루 종일 지속되니까 지워질 걱정 안 해도 돼. 그리고 트렌디한 핑크 색상들이 진짜 예뻐서 메이크업 완전 업그레이드 될 거야. 발림성도 최고야. 무스처럼 부드럽고 균일하게 발려서 입술 위에서 마치 꿈처럼 펼쳐지는 느낌이랄까. 이거 진짜 게임 체인저야. 지금 당장 머지 블러리 립 무스로 메이크업 완성해봐. 와, 이글립스 립앤치크 글로우 밤 07 위시드 완전 대박이야. 요즘 아침에 바빠서 립스틱이랑 블러셔 따로 바를 시간도 없는데 이거 하나로 싹 다 해결돼. 핑크빛으로 자연스럽고 빛나는 룩을 쉽게 연출할 수 있거든. 진짜 편해. 가방에 화장품 잔뜩 넣고 다니느라 어깨 아팠었는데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 가벼운 가방 덕분에 어디서든 간단하게 메이크업 수정 가능하니까 너무 좋아. 친구들 만날 때마다 시간이 넉넉해진 기분이랄까? 너도 한번 써봐. 진짜 내가 써보고 완전 반한 제품이라 강추야.